안녕하세요. 여기가 지금 운하, 운하입니다. 운하. 호수인데, 이리 쭉 가면 바다에서, 어, 바닷물이 이쪽으로, 어, 유통시켜 가지고 쭉 또 반대 방향으로 올라가면은 끝부분이라고 그럽니다. 근데 이 운하는 굉장히 깨끗하게 그 하기 위해서 수십 년간, 에, 그 지방정부에서 과학적으로 분석해가지고 지금까지 관리를 하고 있다고 그럽니다. 이쪽 라인으로 해서 전부 상가가 다 형성이 되어 있고, 또 배도 좀, 근데 물고기도, 바다 물고기도 산다고 그러네요. 제가 생태학 쪽으로 좀 관심이 많아가지고 여쭤봤습니다만은, 그 우리나라 사대강 운하 했는데 그 당시 추진했던 사람은 세계의 그 운하를 나름대로는 검토하고 봐가지고 아마 제안을 했을 것으로 생각이 되는데,
일본의 삼 대 소고기가 근데 제대로 드시려면
그걸 어떻게 판단할 수 없죠. 많은 국민들의 저항에 부딪혀갖고 못했습니다. 못했는데, 아, 상당히 여기 운하를 보니까,
저리 영원히 산 폼이 정석이
네, 근데 이제 엄청 비싸요.
어, 공기도 맑아지고 마치 우리나라로 말하면 청계천처럼
우리가 예를 들어 가면 뭐 한국으로 근데 하는데 고백유가 들어가면 칠만 원, 팔만 원.
그런 느낌이 듭니다. 배도 이쪽으로 많이 왕래를 하고 있고,
그 전까지는 아니고 그 위에 이제 됐는데 뭐 크게로 치면 한 여섯 종 정도 올라가니까 일반 소고기가 이만 원 정도 하면 고백유는 육만 원, 칠만 원.
여기는 또 완전히 그, 어, 시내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어, 왕래하고, 도시죠, 도시. 어.
방금 그 생선 아줌마 그런 것처럼
엄청 좋은 거는 마블링만
아,
특급 해가지고.
여기 운하가 여기밖에 없어요, 일본에서. 일본에 운하가 여기밖에 없어요, 일본에서.
문화는 우리는 지역마다 많죠.
아, 일본에.
네.
어? 이렇게 육지로 들어와가지고.
네네.
근데 어디 운하를 제일 알았냐?
그 정도로 예를 들어서 뭐 베네치아 운하처럼 그런 건 없고요.
어, 어, 어.
크게 좀 크면 총 길이 일 점 사 킬로미터 정도. 그러니까 작아요.
일 점 사 킬로미터.
네, 생각하는 그런 운하는 일본에 존재하지 않아요.
이렇게 도시가 굉장히 에, 자연스럽고 이렇게 어울리고, 특히 밤문화, 야간 문화가 정말 휘황찬란합니다. 많은 인파들이 몰리고 젊은이들이 참 많이, 저기 배도 지금 오고 있습니다. 배.
<laughs>
그러니까 땅이 워낙 많으니까.
어, 춤추고 서로, 서로 손 흔들어주고. 아이고, 보기 좋습니다.
근데 요 안쪽은
일본이 우리가 생각보다는 불교 문화 쪽으로 가까워요. 가깝고, 이 자연과 함께 공생하는 이 국민성도 차분하니 한 것 같고, 그런 것을 한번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 시간이 됐습니다. 감사합니다.